충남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지킴이 김현주입니다. 여러분, 새 학기가 시작된 지도 벌써 한 달이 되어가는데요. 다행히 올해는 지난해 고생들과 고민들이 밑거름이 되어서 미리 준비하고 계획했기 때문에 모두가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나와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방역지침 준수는 필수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 모두 사회적 거리두기 꼭 지키면서 오늘도 두 눈은 번쩍, 두 귀는 쫑긋 충남 에듀이슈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소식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이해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 바로 언어 습득이죠. 한류 열풍에 이어서 K-팝 열풍까지 불어오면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한국에 살고 있는 다문화 가정에도 이 한국어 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 이러한 한국어 교육에 앞장서는 충남 학생들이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충남 아산에 자리하고 있는 충남 외국어고등학교. 학생들이 모여서 무언가를 열심히 읽고 있는데요. 한국어와 외국어가 혼용된 책입니다. 이 책엔 조금 특별한 사연이 있는데요. 바로 학생들이 직접 출간한 책입니다. 지난 2015년부터 충남 외국어 고등학교 학생들이 다문화 학생 언어학습 지원을 위해 창작 동화책 및 오디오북을 영어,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4개 국어로 출판해 전국 다문화센터 및 도서관 등 280여 개 기관에 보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급된 책은 다문화센터 및 다문화 정책학교에서 수업 자료로 사용하거나 다문화 가정에 대여해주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이중언어 동화책이 다문화 가정 학생이나 한글 공부를 하는 외국인 학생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뿌듯하고 보람찼던 것 같아요.
학생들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 제작한 이중언어 동화책. 다문화 가정의 만족도도 아주 높아서 앞으로도 계속 제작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충남 홍성에 자리한 홍주고등학교에도 특별한 한국어 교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 간의 진지한 회의가 오가는 교실. 바로 이 학생들이 한국어 선생님이라는데요. 회의에 이어 컴퓨터를 활용해 수업 준비까지 꼼꼼히 준비하는 학생들. 학생들은 화상회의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 베트남과 네팔에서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이들과 영어로 소통하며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6시간 5팀씩 진행되고 있는 한국어 수업. 여기엔 교대 또는 사범대를 지망하는 교사 꿈나무 학생들이 참여하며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요즘 아시아 국가들 사이에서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높아져가지고 저희가 뜻을 모아서 한국어를 전파하고자 뜻을 모아 동아리를 만들어서 외국인들에게 온라인으로 한국어 수업을 하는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수업은 향후 과테말라, 탄자니아 등 다양한 국가의 학생들에게 확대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학생들뿐만 아니라 이주민 중 한국어 소통이 어려운 사람들의 한국어 교육 봉사까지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우리 학생들은 한국어를 가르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우리 문화와 역사까지 알려준다는 점에서 대한민국 민간 홍보대사입니다. 앞으로 우리 학생들의 아름다운 한글 교육 봉사활동이 더 많은 외국 학교에 전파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민간 홍보대사라는 말씀이 정말 와닿는데요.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요. 충남 에듀이슈의 대표 홍보대사들이 활약을 선보이는 시간입니다. 지난주 기억하세요? 손현우 학생 리포터의 브이로그 이후 이번에는 김용조 학부모님이 특별한 브이로그 영상을 보내오셨는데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아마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또 다시 한번 생각해볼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김용조 리포터님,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충남에듀있슈 학부모 리포터 김용조입니다. 요즘 생태교육을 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이 서산 지역의 쓰레기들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제가 오늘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큽니다. 버리면 쓰레기, 잘 모으면 귀한 자원, 재활용 선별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곳이 최초의 아파트나 일반 가정에서 들어오는 쓰레기들이 다 모이는 곳이에요. 쓰레기를 수거한 차량이 1차 선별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우와! 이야, 이게 쓰레기들이 이렇게 실려오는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선별된 쓰레기들이 어디로 가냐면 2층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직접 사람의 손으로 또 쓸만한 물건들, 우리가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들을 다시 또 걸러내는 거예요. 쓰레기 분리 배출을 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지금 너무 크게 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섞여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붙인 거 다 분리해서 이런 상표 같은 거라든가
예. 아, 이런 것도 붙어 있으면 이제 안 되는 건가요?
재활용한다 이거는.
재활용을 하려고 하는 게 한 몇 퍼센트 정도 재활용으로 넘어가요?
우리가 현재는 이제 재활용률은 한 60에서 65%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최대.
자, 앞서 설명드렸던 저 과정들을 거치고 나면, 자, 이렇게 압축을 해서 사각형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2차 가공업체들이 이제 이렇게 실어갑니다. 이제 그걸로 다시 재활용을 해서 플라스틱의 새로운 제품을 만든다라든지, 뭐 실을 뽑아낸다라든지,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충청남도교육청에서 충남 생태 환경교육을 실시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정말 이 현장에 직접 와서 현장을 체험하고 본다라면 쓰레기에 대한 생각이 아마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쓰레기 재활용 분리 배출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줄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학부모 리포터 김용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요즘 들어 외국식 표현이나 줄임말 등 아름다운 우리말을 훼손하는 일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우리말과 글을 사용하는데 충남교육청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고 또 한글 사랑을 전할 수 있는 훈민정음체 직인 사용이 바로 그것 중 하나입니다. 사실 그동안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한자식 직인을 사용해 왔는데요. 지난해 11월 교육지원청과 직속기관 등이 또 이번 새학기부터는 각급 공립학교 전체와 사립학교 74교가 훈민정음체 직인으로 전면 교체해서 사용 중이라고 하네요. 세계인도 사랑하는 우리의 말과 글, 우리부터 더욱 아끼고 사랑해야겠죠? 여러분, 오늘 충남 에듀이슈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다고요? <laughs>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교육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 충남 에듀이슈!